예, 안녕하세요. 오래간만에 성곽 관련해서 영상을 한번 찍게 됐습니다. 네. 제가 좀 요즘 지금 파카를 좀 두껍게 입어서 그런가 좀 <laughs> 발음이 좀 호흡이 안 좋더라도 좀 이해해 주세요. 네, 오래간만에 4개월 만이죠. 오래간만에 한산읍성 남문 복원 현장에 오래간만에 왔습니다. 진짜 한 4개월 만에 왔네요. 자, 4개월 사이에 아이고, 이거 보세요. 벌써 이만큼 성벽 구간의 축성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여기 계획구를 보니까 예, 대략 한 4m까지는 쌓아 올릴 것 같네요. 이쪽 구간은. 저기 남문까지의 육축 높이가 예, 거의 4m입니다. 예, 꽤 나쁘지 않은 높이에요. 물론 뭐 5m가 넘는 성벽을 기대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자, 우선 이 남문이 위치한 곳이 네, 구릉지예요. 저기 구름 위에까지 보이시죠? 자, 구름까지 올라가는 지대가 전반적으로 높은 지역이다 보니까 구태여 높은 성벽을 쌓아 올릴 이유는 없습니다. 대략 한 3, 4m 정도만 해도 높이 쌓아 올린다고 보실 수 있어요. 지금 설 연휴이기 때문에 잠시 공사가 중단된 상태입니다. 그렇지만 네, 전반적으로 이제 체성의 윤곽을 알아볼 수 있을 수준까지는 축성 공사가 진행되는 상태입니다. 일단은 석재 같은 경우는 최대한 정밀 정으로 가공을 한 티가 좀 많이 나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예, 질감이 꽤 좋죠. 요즘 하도 문화재청에서 이런 것들을 너무 많이 강조를 하다 보니까 아마 시공하는 업자분들이 머리가 좀 많이 아플 거예요. 지금 이곳이 이제 남문의 육축이 들어서는 부분인데, 보시는 것처럼 네, 대략 2m 가까이 체성보다 안으로 들여서 쌓은 걸 알 수 있습니다. 즉 옹성을 별도로 두지 않는 대신에 체성보다 문루의 육축을 좀 더 안으로 들여서 쌓는 서천읍성과 거의 유사한 방식이지만 규모는 서천읍성에 비해서는 조금 꺾임이 깊이가 좀 그렇게 큰 편은 아니에요. 이곳은 일단 여기까지 축성을 하다가 지금 중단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이쯤에 문루가 여기 보시면 문루에 지주가 들어설 자리들입니다. 문루 같은 경우는 일단은 김해읍성의 북문인 공진문처럼 지주를 양옆으로 세우고 가운데에 이제 이쪽에 아마 성문이 들어설 겁니다. 이 가운데 중앙 쪽으로 성문이 들어설 것 같고요. 그래도 위치는 잘 잡아놨네요. 전반적으로 꽤 멋진 성문이 탄생할 것 같습니다. 서천읍성 동문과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조금 좁은 감이 없지 않았는데 그래도 서천읍성 동문보다는 조금 넓을 것 같습니다. 지금 너비가 2m 한 50 조금 안 돼요. 그래도 이 정도면 좀 넓은 편이죠. 등성계단은 지금 이 시설 현황으로 봐선 등성계단을 별도로 따로 시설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당진 면천읍성 남문처럼 이렇게 6축으로 마무리 지은 다음, 예, 내탁부를 통해서 이제 올라갈 수 있는 구조를 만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이 넘어가시면요, 지금 좀 겨울이라 좀 질퍽질퍽 하긴 한데요. 좀 올라가다 보면은 자, 네, 이렇게 채성이 일단 기본적인 채성 부분은 완공이 돼 있는 상태입니다. 일단 여기를 공연장으로 활용을 할 예정이기 때문에 채성을 높게 쌓지는 않았어요. 한 1m 50 남짓? 그래도 뭐 이 정도만 해도 없는 것보단 나으니까요. 네, 네, 보이시죠? 네, 그렇게 높게 쌓지는 않았습니다. 예, 그래도 아무것도 없는 공터였을 때랑 비교하면은 그래도 많이 좋아지긴 했는데 이렇게까지 됐는데 4년씩이나 걸려야 될까 하는 생각도 좀 들긴 드네요. 네, 일단적으로 그 다음에 저쪽으로 저기 숲을 너머가 지금 들어서 있긴 한데 저 너머로도 지금 잡목 제거 작업이 한창입니다. 아마 채성의 흔적이라도 노출시키기 위해서 잡목과 숲을 제거 작업을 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 남문이 이제 복원이 됐기 때문에 남문 쪽은 거의 자리를 잡았기 때문에 이 남문 쪽에서 이렇게 한산읍성의 북쪽 채성, 네, 제 손가락이 가리키는, 예, 초등학교 쪽이죠. 네, 초등학교 쪽이 이제 객사가 들어섰을 것이고 아마 이쯤에 북문이 들어있었을 겁니다. 그리고 네, 저렇게 북서치성, 서북치성이 들어서 있습니다. 서북치성 쪽으로 지금 또 발굴 조사가 진행 중인 것 같아요. 저거는 아주 고무적인 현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시는 것처럼 차량 통행을 위해서 암거를 설치하고 그 위로 성벽을 쌓고 있기 때문에 적어도 장마철에 배수 문제 같은 걸로 골치 아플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암거 자체를 꽤 넓게 잡아놨어요. 그리고 암거 끝단에다 성을 쌓는 게 아니라 암거의 중앙 부분에 중앙 쪽으로 성곽을 축성 중이기 때문에 관람객분들이 그렇게 제약적으로 행동에 제약이 따르진 않을 것 같아요. 네. 이 암거를 설치한 것은 신의 한 수입니다. 아직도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성 안에는 주민들이 많이 거주하고 있거든요. 주민들이 주로 이용하는 주 도로를 차단해 가면서 성을 쌓았다간 난리 날 겁니다, 아마도. 그렇기 때문에 서천군에서 나름대로 현실과의 접점을 찾은 것 같아요. 일단은 전체적인 구간을 다 복원하는 것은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요. 아마 30년 이상 걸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토지 보상도 해야 되고, 네, 지금 서문이 썼을 법한 자리는 저렇게 빌라가 들어서 있어요. 연립주택도 들어서 있다 보니까 저기까지 가려면 아마 시간 꽤나 걸릴 것 같습니다. 아마 이 문루 복원은 이 남문이 아무래도 거의 남문에서 끝나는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조금 아쉬운 점도 적진 않지만 그래도 아예 없는 것보단 낫죠. 네, 공터로 남겨놓는 것보다는 훨씬 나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서천군에서 이 한산읍성의 지속적인 복원 추진을 꾸준히 이뤄줬으면 하는 바람도 있습니다. 아무쪼록 좋은 결과가 나오길 바라는데요. 아마 준공은 내년 올해 7월 정도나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런 공정으로 진행했다가는 아마 여름 올해 하반기에나 준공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현재 현장 상황을 본 결과 제 추론을 일단 접목하긴 하는데 거의 맞을 겁니다. 이게 일단 주변 마무리까지 다 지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도 공터로 남아있던 4년 전하고 비교를 한다면은 이게 훨씬 더 낫겠죠? 아무쪼록 좋은 결과가 나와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아무튼 이상으로 한산읍성 남문에서 영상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